이거 그분님이랑 템포 맞춰서 와드 같이 박았어야 되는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제가 더 빨라요. 아, 근데 잭스가 더 빠르다. 야, 이거 3대3 우리가 더 센데? 3대3 세요, 저희가. 아! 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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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연막, 연막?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오! 어! 뭐 해줄 수 있어? 해줄 수 있니? 나이스! 해준다면? 해준다면? 레드 붙여봐. 천천히 레드 붙여봐. 쉴드 붙여주고. 나이스. 야, 잡았다. 이거 풀 없잖아. 와, 지렸다. 이거 그레이브즈님이 다 만들어주신 거야, 진짜로. 그레이브즈님이 다 만들어주셔가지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 미니언 몇 개 놓친 거 아쉽고. 1분 뒤면 텔 진화하고. 궁인데? 나이스. 나이스. 자, 티버요? 티버로 어그로 빙뽕 해준 다음에 어딜 갈라고 이 녀석아. 아니, 욕심 뭐야? 어? 욕심 뭔데? 아이고, 잠깐만. 아, 전령 안 까주셔도 되는데. 근데 사실 미드 가는 게 이득이거든요. 나이스. 어? 맛있다. うまいうまい. 이거 와드야. 와드, 와드. 오, 나이스. 미안. 궁이라도 써줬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오, 그레이브즈는 진짜 총이라고. 야, 이 녀석아. 가로등으로 싸우면 어떡해. 총 들고 싸워야지. 지금 21세기야, 이 녀석아. 자, 한없이 약한 잭스. 자, W 피해주시면서 슥. 어? 딜 받고 죽을게요. 딜 받고 죽을게요. 오, 와우! 가버렸! 이 녀석아. 아니, 그레이브즈님. 아니, 이래서 정글이랑 듀오해야 돼. 아니, 정글이랑 듀오하니까 게임이 얼마나 쉬워. 야, 뭐야. 라이즈 궁 뻘럿한 모습. 어이구, 야, 뒤로 빼자. 뒤로 좀만 뺄까, 우리? 와! 아니, 티버야, 너 왜 고장났어? 이 있냐? 이 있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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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크면 안 되는데? 비에고 못 봤나? 아, 죄송, 죄송. 아, 이거 내가 똥 쌌다. 아, 이거 집중하자. 너무 흥분했어, 지금. 흥분 왜 이렇게 한 거야? 아니, 노틸 안 뺐잖아. 아, 노틸. 그래, 노틸아! 그러면 안 됐지, 이 녀석아. 노틸이 잘못했네. 에휴, 노틸러스야. 다음부턴 잘하렴. <laughs> 내가 뭘 먼저 주도적으로 하기가 좀 뭐해. 어? 아, 끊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먼저 해줄 수 있니? 나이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전령 미드 박히면 아주 개꿀딱지. 야, 이 녀석.
아, 세거든, 세거든. 아, 야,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러면 바로 확정이죠. 이런 게 애니가 좋은 거야. 이렇게 플래시가 아까울 수 있다지만, 이렇게 바로 안정적으로 챙겨주는 게 되죠. 자, 쉴드 써주면서 잭스 오면 바로 EW 박으면 됩니다. 스턴 걸어주면서 깔끔하게. 아이고, 잭스 스턴 잘 썼는데 아쉽다 너. 좋아요. 일단은 mana 채워주고 스택 채워주고 쉴드 넣어주면서. 나이스. 어이구, 아니 티버한테 깔려 죽었는데? <laughs> 아니 카이사 어디 간 거야? 아니 티버한테 깔려 죽었는데요? 용은 안 뺏겼는데. 아, 이거 레드가 뺏겨가지고. 나이스. 이게 맞는다고? GG. 아, 죄송합니다. 칼라브리의 이즈 기억. 오! 아, 이거 전판 루시아는 모르겠는데 전판 벨코즈는 좀 확실해 보이는데요? 이즈 기억. 너넨 줘라. top 나왔는데 수압이 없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벨코즈야. 너 편한 거에 우리 멘탈만 잡자. 이게 전형적인 카운터 픽 아닌가? 아니 나는 도대체 왜 져야 되냐고. 아니 말해봐 파이크야. 말 좀 해봐 이 개새끼야. 진짜 몰라서 그래요. 가버려! 아 진짜. 아, 궁을 뺀 아리의 모습. 올 거야? 오면 너 죽어? 오면! 아, 까비. 오면 너 죽는다 했는데? 죽는다 했는데, 아우 씨, 까비야. 오어오오오오. 아, 오면 너 죽어? 뭐? 아, 집 갈 것 같은데. 아리 집 가면 안 돼. 집 안 가주면 안 되냐? 미드 킬각이거든요? 미드 주도권 깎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가면은 누가 이득이다? 내가 이득이다. Bottom dive까지 봐줄까요? 티버 있어서 엄청 세거든요, 지금?
학살 중입니다.
아, 오오오. 가는 중이긴 해. 야, 죽어, 좀. 곱게 죽어라. 이 녀석아. 가고, 아리 오는 거? 아, 가버려! 아, 이거지! 좋아요. 미니언 못 먹지. 응?
어? 죽는데 너? 나이스! 아니 이 녀석 죽는데 정화 아끼고 있어. 아, 정화가 빠졌나 아까? 뭔지 모르겠지만 네, 개이득이고요. 지금 거의 촉법소년이라서 지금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상대팀이. 저 아펠리오스 뭐 할 건데 심지어 1코어도 안 나왔음. 수학에 나 4개 먹고 싶제? 먹고 싶제? 어? 먹고 싶제? 뭘 먹어 이년아. 어? 어? 지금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상대팀이. 아니 이걸 왜 짐? 아니 롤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걸 왜 줘? 내가 왜 짐? 아니 이거 지면 안 되는 거잖아. 이럴 거면 누가 라인전을 해? 미드 아펠리오스 하지. 갈래? 가자. 가자. 이거 좋거든요 싸움 가? 아 나이스. 아 이런 거 해주잖아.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지는 게? 호! 데카이! 나이스. 저 패시브들로 죽는데요. 패시브가 아니라. 오. 자, bottom을 이렇게 밀면은 저희가 뭘 먹을 수 있다?
오포팽 PK82828 별풍선 5개 선물.
어이구 룰레 먹었을까? 딥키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더 진하게 부탁하시면 더 진하게 해드릴 수 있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온다 온다. 아, 이 녀석아 되겠냐고. 되겠냐고. 그게 되면 이 녀석아 나도 급을 하지. 어? 오케이. 아, 궁 쓰실 필요 없었는데. 이거 잘 빨았는데? 갈까요? 쓱 가볼까요? 납치됐다. 오! 와, 뭐야, 세라핀! 오! 야, 세라핀 레전드인데? 야, 세라핀 존나 잘했다. 에이씨, 죽어. 돌아오는 게 확실하니까. 어? 뭐야? 지렸다, 지렸어. 한 번만 더 이기면, 어? 333개? 뽀뽀, 씨, 그냥, 어? 오늘 임신하는 거야. 어? 농담입니다. 네. <laughs> 나 근데 뭐 내가 별 수 있겠나. 하던 거 해야지. 늘 먹던 거 해야겠죠? 난 뭐 이런 거 해야지. 와, 좆됐다. 미드 누누의 아크샨? 게임 구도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 텔을 들어야 되나? 점화를 들어야 되나? 텔로 운영을 할 거긴 한데, bottom이 잘 해주나 이제 못 해주나에 좀 달려있겠죠? 10분 텔로 bottom 터트리나. 어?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무빙 칠게요 다시. 오, 야야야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야, 미쳤다. 죽어야지. 나이스! 야, 이거 스택까지 쌓이신 거 아닌가? 와, stack, 1stack. 그니까, 개이득인데, 진짜로? 야, 이거 할래? 계속 할래? 할래? 야, 이즈리얼 비전 빠졌고. 아, 캐리! 어?
캐리. 아, 캐리. 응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자, 빠지자. 응수? 아, 나이스. 여기까지 했다. 땄다, 땄다. 하고. 야, 걔를 노리면 안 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아, 일단 그불로 비비면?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어? 오, 나이스! 스턴 걸렸어, 스턴 걸렸어! 씨발 새끼 죽어! Nice, nice, nice. 오, 피오라? 피오라 크산테가 가. 피오라 크산테가 나 못 막아, 나 못 막아. 나 막을 자신이 없어. 어? 뭐야? 뭐에 맞은겨? 아, 애니비아. 야야야야야. 저거다. 오케이, 막았노. 스턴. 응? 타이밍? 아, 미치겠다. 이즈리얼? 나이스! 킨드레드 살면 어차피 애니비아 잡거든요? 캬, 와깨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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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뼈! 어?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킨드레드님 다이아 1 축하드립니다. 아니, 근데 씨발 존나 힘들어. 한 판 한 판 이기기가 어떻게 이게 말이 돼? 씨발, 나 진짜 무슨 누가 보면 프로 경기인 줄 알겠어. 아니, 어떻게 한 판 한 판 몇 판 이래요, 씨발. 몇 판 이러다 지고 이러다 이기고. 와, 크산테 진짜 개센 거 봐. 나이스. 야, 밀자, 밀자, 끝내자. 결국은 본인이 올라가셨네. 제가 뭐 못해도, 제가 못해도 본인이 올라가셨네. 본인이 잘하셔서. 자, 여러분들 진짜 이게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올라갔냐 안 올라갔냐 이게 진짜. 와, 99LP 구라치지마. 구라치지마. 응, 안 속아. 예림이 급해 봐봐. 예림이 급해 봐봐. 시티잡은 그냥 도시에서 알바하는 거라 그런 거. 근데 약간 좀 집에서 돈이, 아, 야, top이 K를 보면 우리 보고 뭐 하라고. 야, top 니달리는 진짜 아니야. 야, 이렐리아 좋다. 이렐리아 해라 차라리. 이렐리아 해. 이렐리아 해야 돼, 너. 할 거지? 아! 뭐 하냐고 나한테 그러면. 뭐 너 원하는 게 뭐야? 아, 씨발, 스웨인 어딨어? 아유, 어? 아, 씨발! 아, 진짜 너무하네! 아니, 진짜 너무하네! 왜? 왜? 아니, 왜? 아니, 너 진짜 나 물어보지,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애니를 골랐는데 이렐리아 하다가 케일로 바꾸냐고! 너 그거 다치 유도한 거잖아, 개새끼야!
봐봐. 미드에 스웨인이 왜 없어? 와, 레전드다. 아니, 왜 서포트가 있는 거야 도대체? 너 아니 메이지로 만들어줬는데 도대체 왜 여기가 있는 거냐고. 아니 서포 스웨인이 좋으면 말도 안 해. 서포 스웨인 개쓰레기잖아. 그래서 미션 걸어주셔서 오늘 재밌게 했습니다. 아, 어쨌든 결국엔 보보캐님이 컨텐츠를 만들어 주신 거니까.
보복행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보보캐님 500개!
별풍선 500개 선물.
랄리팔리 랄리 랄리팔리 랄리팔리 랄리 랄리팔리 일병 성년마. 아유, 감사합니다. 아량이.